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무한투자방송입니다. 이번 방송의 주제는 일본 테마주 쉬어갈 타이밍, 다음 테마는 입니다. 오늘 국내 증시는 코스피는 소폭 상승, 코스닥은 소폭 하락으로 마감이 되었고요. 코스피는 어느덧 2100선 회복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2100선을 회복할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2150 이상 상승하는 흐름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고요. 코스닥은 700선 회복 시도를 아직 하고 있지 못하지만 계속해서 코스피가 강세를 이어갈 경우에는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700선을 향하는 흐름 기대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이제 둘 다 하방으로에 대한 부담감은 어느 정도 덜어낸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지금 일본 수출 규제와 관련된 이슈가 일본보다는 우리나라 쪽에 더 유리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해외에서도 일본에 대해서 조금 비판적인 여론이 발생을 해주고 있고요. 일본 내에서도 아베 지지율이 떨어지는 등 그다지 좋은 반응이 아닌 상황이죠. 미국의 뉴욕타임즈가 일본에 대한 비판 기사를 보도한 데 이어서 또 우리나라에서는 일본의 수출 규제에 대응할 수 있는 공격 카드까지 고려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엄밀히 따지면 지금 일본의 경제 보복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 사실 우리는 보복당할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일본 정부의 주장대로 지금 위안부와 관련된 내용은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뭘 잘못했다고 보복이란 말을 쓸 건 없죠. 오히려 일본의 경제 공격, 이 무역 분쟁을 먼저 일으킨 입장에서 우리나라로서도 이제 우리나라가 보복을 하는 거죠. 반대적으로 우리나라가 일본에 대해서 대응할 수 있는 부분으로서 여러 가지 방향성이 논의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일본으로서도 계속해서 강경하게 밀고 나가기는 조금 어려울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그러한 관점에서 일본의 선거, 그리고 또 이제 WTO에서의 논의 전후로는 잠깐 쉬어갈 가능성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관련 테마주들도 아직까지는 강세가 이어지고 있긴 하지만 조금 쉬어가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런 관점에서 이제 오늘까지는 일본 수출 규제 테마주들 다뤄드리게 될 것 같은데 아마 내일 이후부터는 다른 종목들을 분석하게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러한 관점에서 앞으로 증시가 이러한 일본의 부담감을 떨쳐내고 상승 흐름이 이어질 경우에는 그동안 약세 흐름 보였던 종목들과 테마들이 움직이기 시작을 할 거고요. 우선은 개인적으로는 개별 종목 장세가 먼저 발생을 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테마주들이 시장을 이끌어 가게 될 건데 우선은 외국인들이 관심 보이고 있는 바이오주가 움직일 가능성 기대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오늘도 이제 JW 종목들이 움직임을 보였는데, 그동안 이제 바이오주가 상당히 많이 눌려왔기 때문에 바이오주가 저점에서 반등하는 흐름도 기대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어쨌든 외국인들이 사기 시작하면 오를 가능성은 높겠죠. 그래서 이제 그러한 관점에서 바이오주를 중심으로 해서 그동안 낙폭이 과대했던 테마주들 한번 관심을 가져보실 수가 있겠고, 또 차트가 만들어지는 개별 종목들까지도 방송에서 분석을 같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테마에 대해서는 이제 내일 이후 흐름이 나오는 종목과 테마들을 보도록 하고요. 우선 오늘까지는 일본 테마주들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살펴보면서 또 개별 종목 일부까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후성, 오늘도 신고가를 경신하면서 강세를 이어가고요. 지금 일본 수출 규제 테마주들이 다 이렇게 꼬리를 만들고 있습니다. 즉 강세가 나타나긴 나타나는데 이제 슬슬 힘이 조금씩 빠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겠고요. 그런 관점에서 이제 쉬어가는 동안 2차 상승 랠리를 준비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여기서 이제 끝났다고 관심을 끊으실 게 아니라 조정이 나오는 동안을 매집 구간으로 보셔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지난번처럼 1차 매집 구간에서 쉬어갈 때 대응하신 분들이 이렇게 급등할 때 차익 실현하는 관점을 보는 것처럼 이번에 쉬어가게 되면은 다음 상승을 준비하면서 분할로 매집 대응을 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후성은 이제 전고점인 14,000원 돌파 전까지를 분할 매집 구간으로, 조정이 이제 어디까지 나올지 알 수가 없죠. 그래서 이제 한 번에 들어가기보다는 분할로 대응을 하시는 게 더 효율적인 거고, 손절가는 최대 9,000원까지 잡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만약에 이제 그 밑으로 내려가면은 조정이라기보다는 추세 전환으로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9,000원까지 손절가 잡은 상태에서 조정 거치는 구간, 아마 특별하지 않다면은 10,000원 이하까지 내려갈 가능성은 상당히 낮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상보도 마찬가지로 바닥권에서 이제 올라올 준비를 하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바닥 탈출을 하게 되는 것은 다음 상승 랠리 구간이 되겠죠. 그래서 상보는 2,000원 이하를 바닥권 매집 구간으로, 손절가는 1,500원까지 잡고 대응을 해보실 수가 있겠고요. 이런 거는 이제 손절이 좀 짧게 잡혀있기 때문에 분할로 대응하셔도 되고 한 번에 들어가셔도 크게 부담은 없다고 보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그 다음에 반도체 소재, 반도체 테마주들 이어서 이 기계 관련 테마주들도 강세가 꾸준히 나타나고 있는데, 지금 이 기계 관련 종목들 해서는 또 조국 테마주들이 다 같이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서암기계공업을 비롯해서 화천기계와 기공, 그리고 또 이 자동차 브랜드에 대한 일본 제품 불매운동에 대한 수혜가 기대된다고 해서 자동차주들도 움직임이 있었는데, 그러한 관점에서 서연과 서연 탑메탈이 또 차트가 만들어지고 있죠. 그래서 이 다섯 종목이 전부 다 조국 테마주로 또 같이 묶어서 볼 수 있다는 부분도 한번 좀 관심 있게 봐야 될 포인트 같고요. 어쨌든 차트상 흐름을 좀 보면요. 우선 서암기계공업도 세경 패턴을 완성하면서 전고점을 돌파를 해줬죠. 근데 이제 바로 가지 못하고 역시 꼬리를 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전고점 이하 9,000원 이하가 되겠죠. 구간을 매집 대응을 할 수 있는, 추격할 수 있는 자리로 보시면 되겠고요. 손절가는 짧게 잡으면 6,500원대, 길게 잡으면 5,000원대까지 잡고 계속해서 추가적인 흐름 만원 이상 신고가까지 기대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서암기계공업을 비롯한 조국 테마주들은 일본 이슈 끝나면은 바로 또 이제 정치 테마주로 갈아탈 준비들을 하겠죠. 그래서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중복 테마주들을 좋아하는 편이고요. 전 기계와 기공도 마찬가지 흐름 이어지고 있는데, 이 기계 같은 경우는 조금 흐름이 참 신기해요. 지지저항이 구분이 되지 않고 이제 슬금슬금 깃발형 패턴이 이렇게 길고 오래 이어지기도 쉽진 않은데, 어쨌든 간에 4,500원 전고점 이하를 추격할 수 있는 매집 구간으로 볼 수가 있겠고요. 또 이제 손절가는 짧게 잡으면 3,000원대, 그리고 길게 잡으면은 2,250원대까지 잡은 상태에서 지금처럼 이제 채널형 깃발형으로 계속되는 상승 흐름 기대를 보실 수 있고, 이 화천기계가 부담되시는 분들은 화천기공으로 바닥권에서 매집 대응을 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5만원 이하를 매집 구간으로 손절가는 4만원까지 넉넉하게 잡은 상태에서 바닥 박스권 탈출 기대감 가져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서연과 서연 탑메탈도 같이 보실 수 있는 종목이고, 서연은 5,500원 이하가 매집 범위, 손절가는 짧게 잡으면 4,000원, 조금 넉넉하게 잡으면은 3,750원까지 잡은 상태에서 변곡점 만들어지는 흐름을 예상을 해보시면 되겠고요. 서연 탑메탈도 세경 패턴 완성 이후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3,500원 이하가 매집범위 되고요. 손절가는 2,500원까지 잡은 상태에서 바닥 탈출을 예상을 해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기계와 같은 관점에서 로봇 테마주들 움직임도 있는 상황인데, 맥스로텍이 최경 패턴을 만들면서 상승 시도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1,700원 이하가 매집 구간이 되고요. 손절가는 1,300원 이하로 잡은 상태에서 박스권 탈출 이후의 상승 흐름 예상을 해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는 이 자원, 또 이제 추가적으로 소재 관련된 종목들도 볼 수가 있는데, 이번에 얘기 나온 게 또 티타늄하고 포토레지스트라는 부분에 대해서 움직이고 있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서원 같은 경우는 이 회사가 예전에 강원도랑 같이 고순도 티타늄 분말을 생산을 개발을 했던 적이 있던 종목인데, 이번에 일본에서 티타늄 수출 규제를 할 수도 있다라는 우려감의 강세를 보이고 있고요. 차트상으로는 쐐기형 패턴과 함께 쌍바닥 W 패턴도 볼 수가 있고요. 1,500원대가 네크라인 돼서 1,500원 이하를 매집 구간으로 손절가는 1,200원까지 잡은 상태로 신고가 돌파 기대감 가져볼 수가 있겠습니다. 모비스는 포토레지스트라는 것에 대해서 개발에 필요한 핵심 부품을 공급한다 라는 관점에서 강세를 보이고 있고요. 마찬가지로 4,000원 이하가 매집 범위, 그리고 바닥 박스권을 쌍바닥 W 패턴으로 돌파할 가능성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손절가는 2,500원까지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 종목으로 디이엔티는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던 종목인데 쐐기형 패턴 완성하고 고점 돌파 시도를 하고 있어요. 여전히 이제 아직까지 많이 높아지지는 않았기 때문에 3,500원 내외까지는 추격해 볼 수 있는 자리가 되겠고요. 손절가는 짧게 잡으면 3,000원 이하, 길게 잡으면은 2,250원까지 잡은 상태에서 N자형 급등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반도체 종목 중에서 SKC 솔믹스가 오늘 윗꼬리 달린 장대 음봉을 만들었는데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캔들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죠. 대량 거래량도 실렸고 수급 소화 과정을 거치는 건데 전고점을 돌파하기 전에 여기서 이 캔들을 감아 올리는 동안이 추격 매수 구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캔들을 다 소화하고 나면은 그때부터 매도 수급, 매도 물량을 소화하고 본격적인 상승 흐름 발생 가능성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5,000원 이하가 매집 범위, 손절가는 짧게 잡으면 3,500원, 길게 잡으면 3,000원까지 잡은 상태에서 상승 추세 추가적으로 더 기대를 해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추가적으로 이 콘덴서까지 분야를 좀 확대를 하고 있는데, 사실 이거는 좀 끼워 맞추기도 있지 않나 싶기도 하고요. 어쨌든 지금 일본 수출 규제 관련해서 범위가 일본 쪽에서 얘기한 것도 있긴 한데 그냥 우리나라 쪽에서 추정하는 것도 있고요. 또 이제 시장에서 테마주를 만들기 위해서 말을 끼워 맞추는 것도 있어요. 근데 이 삼화전기 콘덴서 전체까지 이 삼화 시리즈들, 삼화 형제들은 조금 의외인 면이 있긴 한데요. 어쨌든 수급에 의해서 테마에서 움직이는 거는 쫓아갈 수가 있는 거니까요. 그런 관점에서 삼화전기 그동안의 하락 추세에서 상승 추세로 전환되는 초입에서 얼마든지 뭐 추격해 볼 수 있는 자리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오늘 상한가 들어가긴 했지만 자리는 전체적인 흐름상에서 굉장히 낮게 위치를 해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이후 추가적으로 25,000원 이하에서는 언제든지 따라붙어 보실 수가 있겠고요. 다만 이제 변동성은 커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손절가는 전저점, 이번에 형성된 신저가 15,000원 이하까지 잡은 상태에서 분할로 대응을 해 나가시면 되겠고요. 삼화콘덴서도 마찬가지 7만원대가 추세 전환되는 변곡점이 되는데요. 7만원 이하를 분할 매집 구간으로 손절가는 45,000원까지 잡은 상태에서 대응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뭐 삼화전기도 그렇고요. 바로 내일 추가적으로 더 급등이 이어질 가능성은 그렇게 크지는 않다고 봅니다. 상승이 어느 정도 발생을 하더라도 오늘처럼 뭐 상한가에 들어간다기보다는 1, 20% 상승 이후에 조정을 거칠 가능성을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삼화전자 역시 마찬가지 박스권 횡보 구간을 매집 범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4,000원 이하가 되겠죠. 손절가는 짧게 잡으면 3,000원 이하, 길게 잡으면 2,000원대까지 잡은 상태에서 바닥 박스권 탈출하고 본격적인 상승 흐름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어제 강세를 보였던 진양폴리의 계열사로서 진양화학도 오늘 좀 움직임이 있습니다. 흐름은 거의 진양폴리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원형 조정 패턴을 마치고 신고가 돌파를 앞두고 있죠. 신고가 돌파 전까지가 매집범위고요. 손절가는 최대 넉넉하게 전저점 4,000원까지 잡은 상태에서 여기까지 조정 올 가능성은 거의 없을 겁니다. 신고가 돌파 이후에 추가적인 흐름을 예상을 해보시면 되고, 진양폴리가 거의 비슷한 패턴이죠. 전고점 신고가 돌파 전인 3,250원 이하를 매집 범위로, 손절가는 2,000원까지 잡은 상태에서 신고가 돌파 이후 추가적인 흐름을 보시면 되겠고, 이 진양과 같은 그룹 계열로 볼 수 있는 KPX생명과학 오늘 전고점을 뚫긴 했지만 꼬리 달면서 조정을 거치면서 마감했습니다. 즉 지금 일본 수출 규제 테마주들 대부분 이런 식으로 마지막 고점을 찍고 마지막 불꽃을 보여주고 조정기에 들어가고 있다 라는 판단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이번에 형성된 고점 이하 6,000원 이하를 매집 범위로 손절가는 3,500원까지, 지금 조정이 4,000원까지는 전저점인 4,000원까지는 살짝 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넉넉하게 3,500원까지 잡은 상태에서 다음 2차 상승 랠리를 기다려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리드코프 까지 마지막으로 일본 테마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본 불매운동의 한 테마주로 볼 수가 있겠죠. 이 우리나라 지금 대부업체들 이번에 일본 쪽에서 금융 쪽 공격을 할 수도 있다, 보복을 할 수도 있다라는 뭐 그런 얘기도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그런 관점에서 우리나라 자본인 리드코프 뭐 상대적인 수혜를 받을 수 있다, 볼 수 있다라는 관점에 작용을 해주고 있고요. 한 차례 급등 이후 조정 거치는 변곡점입니다. 전고점 7,000원 이하를 매집 구간으로, 손절가는 5,250원까지 잡은 상태에서 N자형 급등 기대를 해보시면 되겠고요. 이제 뭐 내일하고 모레까지, 이번 주까지는 일부 종목들 조금 더 흐름이 있을 수 있습니다만은 전체적으로 조정기에 들어갈 가능성이 높은 상황에서 뭐 끝난 게 아니라요. 어차피 일본 입장에서도 지금 이거를 단기적으로 끝낼 만한 이슈는 아니기 때문에 계속해서 끌고 갈 겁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 이슈 나오기 전까지를 천천히 매집 대응할 수 있는 구간이다 라고 보고서 계속해서 관심 가지시면 되겠고요. 또 이제 그런 과정에서 차트 만들어지는 종목들 있으면은 방송에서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마찬가지로 강세 보인 EID와 이트론, 이화전기 이 형제들을 볼 수가 있겠는데, 이 종목들은 지난 6월 말과 7월 초에 분석을 해드린 종목이죠. 사실 어제도 말씀드릴까 했었는데 종목이 많아서 뺐는데, 우선은 EID는 전고점 돌파했기 때문에 자리는 지나갔고요. 지난 방송 이후 조정 구간에서 대응하신 분들 앞으로 상승하는 동안 차익 실현을 해나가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아이디 같은 경우도 지금 6월 초부터 최초로 전고점 돌파하기 전부터 말씀을 드려왔죠. 1차, 2차, 3차 계속해서 추격 매수 구간을 말씀드리고 있는 상황인데, 뭐 딱히 이슈 없이 그동안 올라왔어요. 근데 이제 이번에 드디어 뭐 좀 오를 만한 이슈라고 할 만한 게 뉴스가 전해졌습니다. 얼마 전에 2차전지 설비기업을 인수를 했는데, 이제 그 기업이 LG화학의 폴란드 공장에서 200억 원 규모의 입찰 수주를 했다는 소식 때문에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2차전지에 대해서 최근 방송에서 여러 차례 말씀을 드리고 있죠. 2차전지주들이 조금 움직임이 있다, 2차전지주들이 차트를 만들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데, 아직 그렇게 명확한 뭔가 좀 큰 이슈는 없습니다. 근데 이렇게 2차전지 이슈를 가지고 개별 종목들이 움직이고 있는 걸 봤을 때, 아까 말씀드린 것과 같은 관점으로 조만간 이제 시장에서 2차전지 관련 테마주들이, 배터리 관련 종목들이 되겠죠. 한번 또 크게 움직일 가능성도 예상을 해볼 수 있겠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EID가 가게 되면은 시리즈들 같이 가겠죠. 우선은 이화전기 볼 수가 있겠고요. 이 종목은 300원 이하가 매집 범위로, 손절가는 전저점 200원 초반까지 잡은 상태에서 바닥 탈출 기대감 가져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트론도 쐐기형 패턴을 만드는 과정에서 지금 이제 이아이디가 가장 강하고 그 다음에 이트론이고 그 다음에 이화전기인데 순차적으로 다 갈 겁니다. 처음에 이트론도 제가 이 구간에서 말씀드릴 때 상당히 뭐 이화전기랑 별 차이가 없었죠. 근데 이제 지금 올라온 상태에서 봤을 때는 이화전기보다는 더 강해 보이는 상황이고요. 300원 이하가 매집 구간 되고요. 손절가는 200원까지 잡고 대응을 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차트는 돌려보면은 전혀 다른 관점으로 볼 수 있어요. 이 구간에서 박스권 횡보하는 동안에는 이트론도 이화전기랑 별 차이가 없었죠. 지금 이렇게 올라온 상황이기 때문에 이화전기도 마찬가지로 이트론을 따라서 올라올 가능성 예상을 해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는 잉크테크를 보실 수가 있는데 이 종목도 일본 테마주로 분류가 되는 종목이긴 합니다. 근데 이제 지난번에 7월 9일날 방송에서 말씀을 드린 종목이고요. 쐐기형 패턴 만들면서 고점을 돌파를 해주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일본 이슈도 물론 있긴 하지만 좀 자체적인 움직임이 더 크지 않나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본 테마주로 분류하기에는 딱히 움직임이 그렇게 엄청 강하진 않고 그냥 자체적인 수급에 의해서 또 앞으로 전해질 이슈를 한번 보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어쨌든 일본 테마주도 같이 보실 수는 있겠습니다. 5,000원 전고점 돌파 전까지를 매집 범위로 손절가는 3,750원까지 잡은 상태에서 추가적인 계단식 상승 흐름 더 예상을 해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엠코르셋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종목도 제가 좋아하는 윗꼬리 달린 장대 음봉 대량 거래량과 함께 발생을 했고요. 갭까지 떴습니다. 여기서 수급 소화 과정을 거치는 동안이 분할 매집 구간 되겠고요. 8,000원 이하, 그리고 손절가는 전저점 6,000원대까지 잡은 상태에서 분할로 매집 대응을 해보시면은 수급 소화 과정 마치고 본격적인 상승 흐름 기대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 이슈는 무상증자고요. 8월 2일이 기준일, 8월 26일이 상장일입니다. 이 8월까지는 수급 소화 과정 거치면서 강세 예상을 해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최근에 조금 조용한가 싶었던 국보와 코너스톤이 다시 움직이고 있는데요. 국보 같은 경우는 7월 19일날 주주총회를 예정하고 있습니다. 3일 정도 나왔죠. 아마 주총 전후로 전고점 돌파 가능성을 예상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어쨌든 그런 관점에서 8,000원 이하, 전고점 이하에서는 추격 매수를 해볼 수가 있겠고요. 손절가는 5,000원까지 잡은 상태에서 2차 상승 흐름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국보 역시 6월달 본격적인 흐름 나오기 전부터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고, 이번에 2차 상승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 같이 말씀드린 종목으로 코너스톤이 좀 있는데요. 요거는 지금 약간 반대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근데 요게 지금 밑에서 꼬리가 계속 달리는 부분에서 그래도 아직은 기대감을 가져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면은 이렇게 장대 음봉이 발생하면서 밀리는데 거래량이 안 터지고 있습니다. 즉 이제 기존에 올라올 때 발생한 거래량이 쏟아져 나오면은 그 이상으로 이거를 밑에서부터 가져온 수급 주체가 털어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거래량이 이렇게 터지지 않는 상황인 거는 신규로 들어오는 수급은 없지만 쏟아지는 물량도 기존의 시세를 끌어올린 거에 비해서는 제한적이다 라고 볼 수가 있고요. 또 얼마 안 되는 물량 쏟아지는 것조차도 지금 꼬리를 감아 올리면서 누군가 받아내고 있다는 뜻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형성된 1250원대 지지저항, 이게 이제 이전 고점들하고도 다 맞물리죠. 이게 무너지지 않는 한은 국보를 따라서 한 번 더 상승 기대감 가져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러한 관점에서 지금 2000원대에서 1000원 초반대까지 박스권 횡보 구간을 매집 범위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국보랑 같이 묶어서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는 아우딘퓨쳐스를 보실 수가 있겠고요. 지난번에 이제 블랙 캐비어 마스크팩 대박의 강세를 보였던 종목인데 이번에 또 다시 한번 상승 시도를 해주고 있고요. 14,000 이하 전고점의 매집 구간, 손절가는 10,000원까지 잡은 상태에서 뭐 추가적으로 최근 뭐 여러가지 상품 좋은 얘기가 많이 있으니까요. 다시 한번 또 뭐 하나 대박 나면은 재상승 기대감 가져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대한뉴팜 보실 수 있겠고, 대한뉴팜은 자체적인 이슈로 이제 이 회사가 투자한 카스피안이라는 그 석유 회사, 정유 회사가 이번에 카자흐스탄에서 라이센스를 취득했다는 소식에 강세를 보였고요. 라이센스를 취득하고 난 이후에는 장사 본격적으로 하겠죠. 뭐 장사라고 하기보다는 사업 본격적으로 하게 되면은 뭐 매출, 실적 반영되는 부분을 기대를 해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추가적으로 다른 소식들 전해지는 데에 따라서도 움직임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어쨌든 차트상으로는 지난 상승 이후 조정 거치고 반등 시도하는 변곡점을 발생시키고 있다. 거래량도 같이 터지는 모습 보실 수 있기 때문에 15,000원 이하를 매집 범위, 손절가는 이번에 형성된 저점 10,000원까지 잡은 상태에서 추가적인 상승 기대를 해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는 나노메딕스. 이 종목은 그래핀 테마주죠. 이번에도 스탠다드 그래핀이라는 짐 로저스가 투자하는 회사랑 조인트 벤처를 설립하면서 다시 반등 시도를 하고 있는데, 10,000원 이하에서 8,000원대까지 이 박스권을 매집 범위를 보시고요. 다시 한번 조정 거치고 나면은 2차 상승 랠리 예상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전거 테마주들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이번에 서울시에서 자전거 전용 도로를 조성한다는 계획을 발표를 했죠. 이것도 원래 어제 말씀드리려고 했던 종목인데 이전 고점이 8,000원 이하 돌파 전까지가 매집범위입니다. 손절가는 6,000원까지 잡고서 바닥 박스권 탈출하면은 좀 본격적인 상승 흐름 기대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뭐 인터뷰 내용 보시면 아시겠지만 조성하는데 그렇게 오래 걸릴 것 같지 않다. 그리고 뭐 거의 확실하게 조성을 할 것 같고 이후에 반응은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추가적으로 더 확대가 될 수도 있고 뭐 이 자전거 테마주들은 카카오랑 관련된 이슈도 있기 때문에 바닥 탈출하고 추가적인 흐름까지 한번 예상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거래량도 이번에 상당히 많이 터졌어요. 그리고 삼천리가 가면은 알톤도 같이 갈 거고요. 알톤은 조금 약하긴 한데 3,000원 이하가 매집 범위, 그 다음에 2,000원 초반대까지 손절가 잡고서 바닥 탈출하고 삼천리 따라가는 흐름 예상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제 일본 수출 규제 이슈가 조금 잠잠해진다는 얘기는 테마주들이 쉬어간다는 뜻이기도 하지만 증시가 부담을 떨쳐내고 강세를 보일 가능성이라는 얘기도 되겠습니다. 그동안 다른 눌렸던 테마주들, 종목들 관심을 가져보시기 바라고요. 이번 주 추가적으로 코스피가 2100을 넘어서 상승 흐름 이어나가고 코스닥도 700선 회복하는 흐름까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일본 테마주 쉬어갈 타이밍, 다음 테마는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